그때 이제 그 녹취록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. 그가 한동훈이나 뭐 다른 사람들의 얘기들 자체가.
음.
그리고 이제 윤석열 감찰에 이르게 된 거죠.
음.
큰 사건들, 그 막 고위 검사들, 윤석열 검찰총장은 검찰 조직의 최상층부에 있는
예.
맞아요.
사람들이잖아요. 안 쫄았어요?
아니요, 저는 지금 생각해보면 말씀하신 대로 막 이게 엄청 그 버거운 일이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뭐냐 하면 그 제가 이제 법률가였기 때문에 아, 이거는 돼. 이거는 징계 사유야. 그냥 제가 자신이 있었어요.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 당시에 윤석열은 혼자의 몸이 아니었고 언론 권력, 정치 권력과 그 후에 이제 대선과 관련한 정권 교체
음.
네.
세력들의 그 총화였던 거예요.
음.
윤석열이.
네.
음음음.
그래서 그 모든 세력들이 다 붙어가지고 싸운 거죠. 근데 저는 그때는 몰랐어요.
음.
주로 정치적 공격은 추미애 장관한테 집중됐죠.
네. 그랬어요.
그쵸.
예. 추 장관님을 집중 공격하면서 거기에 제가 주포였기 때문에 <laughs> 전면적으로 이제 저의 그 감찰 내용은 공격을 못 해요.
<laughs>
왜냐하면 그건 너무 잘못한 게 맞으니까. 그래서 제 개인에 대한 공격이 굉장히 심했습니다.
저는 밖에서 그때 예, 윤석열의 그 검찰 쿠데타, 윤석열의 난, 검난 이렇게 얘기했다가
맞습니다. 예.
음.
이 정부 안에서는 추미애 장관을 집중 공격하고 밖에서는 제가 막말을 일삼는 진영 논리의 화신.
구속되실 뻔했습니다. 네.
<laughs>
근데 저는 너무 감사했어요. 왜냐하면 아무도 안 도와주셨거든요. 추 장관님하고 저하고 고립되어 있어서요.
음.
그랬는데 그렇게 말씀으로 도와주셔가지고 저는 너무 감사하고, 그래서 저는 유 작가님에 대해서는 저는 약간 동지애 같은 게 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그 험난한 시기를 같이 견디면서 뭔가 그 지나왔다는 그런 마음이 있거든요, 사실은.
음. 음.
근데 사실은 정말 엄청난 고초를 겪으셨다고 생각합니다. 정말 너무너무 그 무시무시한 상황이었고 그 언론이 전부 다 달려들었어요. 그러니까 총공격이었던 것 같아요.
음. 맞아요.